할렐루야, 다윗교구 김선자 집사입니다. 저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들어 하나님 나라 확장의 밀알로 사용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간증하기 원합니다. 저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방황의 세월을 보내다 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레 남편의 전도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였고 양가 모두 불신앙의 집안에서 우리 부부는 일대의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결혼 생활 가운데 여러 어려움은 여느 가정과 다르지 않게 찾아왔습니다. 영적인 문제, 물질의 문제, 관계의 문제, 문제를 마주할 때마다 더욱 어려웠던 것은 반대하는 결혼을 한 이유를 비롯해 유교와 부교로 점, 불교로 점철되어진 문화적 사고와 비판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늘 홀로 아스리 서 있는 바다 위 섬과 같았습니다. 모든 친척들은 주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났어도 가족들에게 속 시원히 이야기하거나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아기 엄마였던 지난 시절 저에게는 조금 자라난 믿음 한 점을 붙들고 새벽 예배에 나가 교회 맨 앞자리에서 울며 불며 기도하는 것이 유일한 상담이요 치유였습니다. 떼쓰며 기도하지 않으면 도저히 삶의 무게와 어려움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울부짖는 아이 같은 저를 뜨겁게 만나주셨고 안아주고 위로해 주셨으며 기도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 부부의 영권을 회복하셨고 건강의 문제와 관계의 문제를 회복시켜 주셨으며 물질의 문제 또한 길을 허락하셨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보잘것없으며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하신 후에 우리 부부를 더욱 주님의 권속으로서 남은 삶도 그저 하나님만 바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증하는 매 순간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희 불신자들 뿐인 친척들 사이에서 새 일을 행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전 시댁의 집안 장례로 밤늦게 저의 큰아주버님과 마주 앉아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자연스레 삶과 죽음, 예수님과 영생에 대해 전도의 열을 올리는데 예상외로 거부감이, 거부감 없이 듣고 있던 아주버님이 정말 뜻밖의 고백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생 부부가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믿음으로 이겨내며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에 감동하였고 그 모습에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 맞고 내 동생에게 재수 씨를 만나게 해서 이렇게 잘 살게 해주니 정말 고마운 분입니다. 저도 이제 그분을 알고 싶고 믿고 싶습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할렐루야, 주님이 아주버님을 사랑하십니다. 축복합니다. 아주버님 멋지세요. 라며 축복과 권면을 해, 해주었습니다. 즉시 남편은 결신 기도를 시켰고 아주버님은 흔쾌히 따라하였습니다. 그저 기쁘고 놀란 순간이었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하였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자의 기도, 겨우 하루하루 승리를 꿈꾸는 작은 자의 기도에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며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언젠가는 두꺼운 벽 같았던 가족 구원에도 한 줄기 빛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고 온 친척들 전체를 향해서도 뻗어나가리라 믿습니다. 저는 요즘 꿈을 꿉니다. 성령께 의지함으로써 매일의 승리를 맛보며 주님의 증인되어진 삶을, 가족 구원에 사용되어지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깨어 기도하는 삶을, 이로써 예수를 영접한 가족들이 모여 함께 찬송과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이 모든 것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처음 출발은 참으로 미약하고 어려움도 많았지만 오직 주님만을 붙들 때 감사와 기쁨을 주셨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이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